여러분 안녕. 오늘은 수학 삼 단원 공간과 입체에 대해서 간단하게 문제풀이를 한번 해볼 거예요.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개념 정리 강의를 먼저 보고 오시면 더욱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공간과 입체, 즉 쌓기나무 바로 문제풀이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 문제는 페이지 삼십사 쪽에 있는 이 번 문제를 먼저 풀어보도록 할게요. 이 문제는 공간과 입체에서 가장 기본적인 방향성에 대한 문제를 담고 있습니다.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자, 문제를 보면 보기의 모양을 여러 가지 방향에서 한번 사진을 찍어봤을 때 찍을 수 없는 사진은 어떤 사진인지를 찾아보는 문제네요. 가부터 마까지 한 장 한 장 다 방향을 찾아보도록 할게요. 일단 가 사진을 보면 노란색 컵의 손잡이가 앞에 보이고 빨간색 컵의 손잡이가 왼쪽에 보이죠. 따라서 가는 앞쪽에서 찍었다고 생각하면 되겠네요. 사진을 보면 빨간색 컵이 가운데 들어가 있기 때문에 왼쪽이나 오른쪽에서 찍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왼쪽에서 찍었을 땐 빨간색 컵의 손잡이가 왼쪽에 있을 수 없겠죠. 그리고 오른쪽에서 찍었을 때도 빨간색 컵의 손잡이가 왼쪽에 있을 수 없겠네요. 따라서 나는 절대로 찍을 수가 없습니다. 같은 방법으로 다, 라, 마를 방향을 찾아본다면 오른쪽에서 다, 위쪽에서 라, 왼쪽에서 마가 찍었단 걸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정답은 찍을 수 없는 나가 되겠습니다. 그럼 다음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. 다음 문제는 쌓여진 쌓기나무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인데요. 교과서로는 삼십칠 페이지에 있는 삼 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. 자, 삼 번 문제를 풀 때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하는 건 위에서 본 모양을 주었다는 거죠. 위에서 본 모양은 무엇과 같다고 했었죠? 바로 일 층의 쌓기나무 개수와 항상 같다고 했습니다. 이런 힌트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 그림에서 숨겨진 쌓기나무는 없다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. 즉 눈에 보이는 것만 세도 괜찮다는 이야기겠죠? 그럼 한번 세볼게요. 일단 첫 번째 그림에서 일 층은 여섯 개가 있으니까 일 층은 여섯 개고요. 이 층은 딱 봐도 세 개가 있죠. 따라서 이 층은 세 개, 삼 층은 혼자 우두커니 있으니까 삼 층은 한 개가 되겠네요. 따라서 이 첫 번째 쌓기나무는 총 열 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쌓기나무도 마찬가지로 위에서 본 모양을 주었기 때문에 숨겨진 쌓기나무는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일 층은 위에서 본 모양 그대로 여섯 개, 이 층은 여기 있는 눈에 보이는 것만 세주시면 되겠죠. 이 층은 세 개, 삼 층은 우두커니 혼자 있으니까 삼 층은 한 개 찾아주시면 총 열 개가 나오겠네요. 자, 이렇게 숨겨진 쌓기나무가 몇 개가 있는지를 잘 확인하시면 누구나 다 맞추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. 자, 다음 문제도 마찬가지로 쌓기나무의 개수를 알아보는 문제인데요. 삼십팔 쪽에 있는 일 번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일 번은 쌓여진 쌓기나무를 보고 위, 앞, 옆을 모두 보시면 되겠네요. 지금 위는 친절하게 그려주었기 때문에 앞에서 본 모양과 옆에서 본 모양만 그려보면 되겠죠? 그려보도록 할게요. 앞에서 본 모양을 그릴 때는 각 줄별로 가장 높은 층을 그려주는 게 중요하겠죠. 따라서 첫 번째 줄, 즉 요 줄을 보았을 때는 몇 층이 가장 높죠? 바로 하나, 둘, 총 두 층으로 이루어져 있네요. 따라서 첫 번째 줄은 몇 칸? 이렇게 두 칸 색칠해 주시고, 두 번째 줄도 이 층으로 돼 있으니까요, 두 칸. 그리고 세 번째 줄은 한 층만 있으니까 한 칸 그려주시면 됩니다. 따라서 이런 식의 모양이 되겠네요. 옆에서 본 모양도 마찬가지로 각 줄별로 가장 높은 층을 찾아주시면 되고요. 첫 번째 줄은 여기는 한 칸, 두 번째 줄은 하나, 둘, 총 두 칸짜리가 있으니까 그림으로 나타내 보시면 이렇게 색칠할 수 있겠네요. 자, 그럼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. 자, 다음 문제는요, 쌓기나무 개수 알아보기 중에 위에서 본 모양 더하기 숫자를 한 방법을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문제는 사십일 쪽에 있는 사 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. 사 번 문제를 보면 위, 앞, 옆 모양을 주었고요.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위에서 본 모양에다가 각 칸의 숫자를 써 넣어 보겠습니다. 일단 이런 문제를 풀 때는 위에서 본 모양에다가 방향을 적어주는 것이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방향을 적어 주었으면 앞에서 본 모양부터 차례대로 보도록 할게요. 앞에서 보았을 때 첫 번째 줄은 일 층만 보였다고 하네요. 따라서 이 위에서 본 모양에서 디귿과 미음은 일 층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럼 바로 넣어보세요. 이렇게 일 층이라고 써 넣으시고, 두 번째 줄은 삼 층까지 있는데 우리는 어떤 게 삼 층인지 모릅니다. 세 번째 줄은 이 층까지 있네요. 즉 니은은 이 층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옆에서 보면서 기역과 리을만 찾아보면 되겠죠? 옆에서 보았을 때도 첫 번째 줄은 일 층이네요. 그럼 우리 미음은 일 층이 맞고요. 옆에서 보았을 때 두 번째 줄과 세 번째 줄이 모두 삼 층이래요. 즉 리을과 기역은 모두 삼 층이라는 것을 옆에서 본 모양으로 파악할 수 있겠죠. 따라서 기역과 리을은 모두 삼 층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문제를 쑥 풀어보시면 전체는 열 개가 나오겠네요. 그럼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. 자, 다음 문제는 쌓기나무의 개수를 알아보는 문제 맞고요. 이번 문제에선 층별로 구하는 법을 배우겠네요. 문제는 사십삼 쪽에 있는 사 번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문제에서 쌓기나무를 층별로 나타낸 모양을 일일이 그려주었고요. 우리는 위에서 본 모양에다가 숫자를 써가면서 한번 채워서 전체 개수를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. 자, 이런 문제는 어떻게 푼다 했죠? 선생님이 누누이 얘기했죠. 위에서 본 모양은 일 층의 모양과 같다고 했습니다. 따라서 위에서 본 모양에다가 먼저 자, 일 층을 이렇게 똑같이 그려주시고 바를 정자로 하나씩 표시를 해놓으시고요. 다음은 이 층에 있는 칸을 그대로 한 칸씩 추가해주면 됩니다. 추가를 해보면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겠죠? 다음은 삼 층에 있는 칸을 그대로 추가를 해보면 이렇게 알 수 있겠네요. 아라비아 숫자로도 한번 써주면 총 개수는 열 개가 되겠네요. 자, 이렇게 위에서 본 모양의 일 층을 그려주고 한 층씩 쌓아주면 된다는 거 알고 가시면 되겠고요. 그럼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. 벌써 오늘의 마지막 문제들이 보이네요. 마지막으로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들어 볼 텐데요. 사십사 쪽과 사십오 쪽에서 이 번과 오 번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번을 보죠. 자, 이 번을 보면 이렇게 생긴 모양에 쌓기나무 한 개를 붙여서 만들 수 없는 모양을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우리 각 그림에서 어떤 쌓기나무가 추가가 되었는지를 찾아서 체크해 보시면 되겠네요. 가는 요 녀석이 추가된 녀석이니까 잘했습니다. 나는 가운데 있는 녀석이 없어지고 요로 한 칸, 여기 한 칸 추가가 되었으니까 한 개를 붙인 게 아니죠. 따라서 나는 틀렸습니다. 다는 여기 한 칸 추가했다고 보면 되겠죠. 라는 여기 한 칸 추가해 주었네요. 따라서 정답은 나가 되겠네요. 마지막 문제 바로 갈게요. 자, 마지막 문제는 페이지 사십오 쪽에 오 번 문제입니다. 이 두 녀석들을 합쳐서 요런 모양들을 만들었다고 하네요. 그러면 우리는 요 두 녀석을 잘라서 이 두 녀석으로 만들어주면 되겠네요. 한번 잘라서 색칠을 나누어 볼게요. 자, 요 녀석부터 한번 잘라보면 이 미음자 모양을 먼저 찾아보시면 되겠죠. 누가 봐도 요렇게 자르면 나눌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요 녀석은 살짝 생각할 시간이 더 걸리겠는데요. 여기서도 요 네 칸을 모두 집어넣을 수 있는 공간을 먼저 찾아보시고 다음 남은 공간에 요 녀석이 들어가는지를 확인하시면 되겠죠. 나눠보시면 요렇게 나눌 수 있겠네요. 자, 이렇게 간단하게 쌓기나무와 관련된 문제는 한번 풀어보았고요. 자, 정리해보면 쌓기나무도 결국 이론보다는 문제를 많이 풀어보시면서 익숙해지고 숨겨진 부분이 있는지 확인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. 항상 말하지만 위에서 본 모양은 일 층을 뜻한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도 공부하느라 모두 고생 많았고요. 우리는 사 단원 문제풀이에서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. 여러분, 안녕.